예, 오늘은 강원도 원주 신림에 왔습니다. 예, 원주 용소막성당이라고 원주 가운데서 이 세 번째로 설립된 성당입니다. 일제시대 때 에, 이것을 이 지었다고 하네요. 붉은 벽돌로 이렇게 짓고 오래된 역사의 예, 성당입니다. 성지입니다. 예, 오늘 지인의 예, 결혼식 피로연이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왔고, 예, 그리고 어, 오늘 일요일날 미사가 끝나고 또 이, 이 피로연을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. 아, 이 느티나무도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. 예. 아, 성당이 아주 예, 역사적인 깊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예, 아주 역사가 깊은 곳이군요. 이 성당을 아담하게 이렇게 잘 지어놨네요. 용소막 성당 안내. 사제관, 유물관이네요. 선종환 에, 사제 유물관. 예.